안녕하세요. 넘버투 황지원입니다. 오늘은 그 유명한 반얀트리 카시아 속초 소개합니다. 자, 반얀트리는 이렇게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바로 레지던스입니다. 그래서 바닥 면적이 3,600평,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최대 규모로 지어지는 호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첫 분양일이 10월 28일이었는데요. 아침 이른 시간부터 자정까지 계약서를 계속 발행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가장 핫하게 분양이 마감된 물건입니다. 이때 유명 연예인들도 많이 오셔서 하나씩 또 분양을 받으셨다고 하네요. 네. 레지던스 수익형 주거상품은 일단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고 전매도 가능하고 대출 규제도 받지 않고요. 종부세도 합산 배제, 그리고 여러 가지 또 부가세도 한껏 받는 여러 가지 혜택이 있으셔서 많이들 찾는 상품이시고요. 대표적인 걸로 부산 LCT나 별내 아이파크 스위트 벌써 그 프리미엄 1억 이상 발생한 사례가 있습니다. 교통은 굉장히 좋아져서 고속도로는 90분, 그리고 KTX를 이용하시면 75분이 소요가 되고요. 자, 내부는 높은 층고를 활용해서 침대에서 파노라마 바다 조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단하죠? 거기다 층고도도 이렇게 높아서 개방감이 있더라고요. 자, 이 멋진 바로 이 반얀트리 이 호텔을 우리나라에도 유명한 건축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했다고 하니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자, 반얀트리 그룹이라면 굉장히 또 유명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룹인데요. 가장 큰 게 바로 이 싱가포르 마리나베이 샌즈 인피니트 풀입니다. 이 지금 싱가포르 마리나베이 샌즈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위에 여기에 바로 이런 인피니트 풀이 있습니다. 대단하지요? <laughs> 그리고 이번에 속초에서 카시아 속초는요, 이 지금 세 개 동으로 이루어지는데 바로 4층 건물 위에서부터 4층에서부터 인피니트 풀이 바로 계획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해상 케이블카가 또 이렇게 설치가 될 예정이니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속초 가면 또 롯데 리조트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자, 롯데 처음에 2,400억 투자한다고 굉장히 떠들썩했는데요. 이번에 반얀트리는 거의 그 2배에 달하는 규모로 지금 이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반얀트리 그룹이 6년 전부터 한국을 검토했다고 합니다. 하루 평균 숙박료가 45만 원이고 객실 가동률 78%, 국내 수익률 최고 호텔인데요. 객실당 최고 수익이 반얀트리인데요. 그리고 6년 전부터 검토를 해서 속초를 선택을 했다고 하네요. 자, 반얀트리 홀딩스 그룹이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요. 25개국에 47개가 지금 운영 중에 있고 43개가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자, 그 사례를 보면은 인도네시아, 태국, 몰디브, 푸켓. 구조입니다. 자쿠지형과 거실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라운드로 된 이렇게 자쿠지형이 있고요. 자, 이거는 분양할 때 오픈하지 않았던 물건인데요. 회사 소유분이다 보니까 좋은 물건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요. 투룸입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활용도가 좋겠죠. 그래서 투룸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분양받으신 분들에게는 생츄어리 클럽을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전 세계 반얀트리 그룹의 이런 호텔 서비스를 특별하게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인데요. 정말 놀라운 혜택이죠. 자, 그럼 자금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얼마면 제가 투자할 수 있죠? 굉장히 궁금한 부분인데요. 잔금은 처음에 계약 시 10%를 내시고 1차부터 5차까지 중도금 무이자고요. 그 다음에 6차 때 10%를 납부하시고 그 이후에는 담보대출로 진행하시는데요. 예를 들면은 8억 계약금을 8천만 원까지 준공 전에 전매 제한 없이 대출 승계가 전매 가능합니다. 그래서 8천만 원으로 계약금 내시고요. 그리고 중도금 차서 하시고요. 그리고 2023년 5월 10일 날 8천만 원을 또 10% 내시고, 그리고 다음에는 바로 담보대출 가능하시는 거고요. 실투자금이 2억에서 3억 정도 됩니다. 모델하우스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호텔 입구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무인으로 체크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장비를 또 챙기지 않아서 조금 약간 흔들립니다. 자, 보시죠. 침대가 있고요. 거실이 있고 이쪽이 주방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있고요. 좀 화면이 좀 흔들리네요. 예. 자, 앞에는 이렇게 놀라운 광경이 펼쳐져 있고요. 옆에는 샤워 시설과 화장실이 있고요.
네, 놀랍죠? 모든 전 호실이 바로 바다 조명입니다. 그래서 누워서도 바다를 조명을 볼 수 있을 수가 있고요. 지금 욕조가 보이죠? 네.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층계를 이렇게 높낮이로 다르게 했어요. 그래서 소파에 있는 분과 저기 뒤에 이제 침대에 있는 분이 동시에 바다를 즐기실 수 있도록 이렇게 꼼꼼하게 하셨고요. 네. 이쪽 안에는 침구를 넣을 수 있는 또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모델하우스는 가서 꼭 보시기를 제가 권해드리고요. 자, 얘가 바로 더 중요합니다. 자, 모형도인데요. 자, 중요한 거는 여기 부분인데요. 400석의 회의장과 그리고 또 웨딩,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또 도서관이 들어가고요. 각종 편의시설들이 레스토랑, 편의점, 이제 상가를 많이 운영하는데요. 여기가 지금 1층이고 4층입니다. 여기에 바로 그 인피니티 풀이 운영이 되고요. 이런 상가의 수익금도 분양하신 분들에게 다 돌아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수익률이 높은 이유랍니다. 굉장히 세밀하게 잘 진행이 되어서 여기 보시면은 모든 호실이 바다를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준공이 되면은 1등으로 가서 이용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멋있죠? 네. 자, 그럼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바로 이곳입니다. 약간 나와 있는 부분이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반도입니다. 그래서 전 호실이 바다를 이쪽에서는 이렇게 그래서 바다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이번에 회사 보유분은 가장 핫한 인기가 있는 물건들이고요. 여기 보시면 얘가 바로 생추어리 클럽 회원권입니다. 요거를 바로 가입을 한다고 하네요. 자, 어떠셨나요? 반얀트리. 저도 궁금해서 굉장히 재미있게 다녀왔습니다. 예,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